아니, 하나 올렸어. 바우석쇠. 여기 오래됐다고 얼마나 됐어?
아, 나도.
내가 이십 대 초반 때 살았는데.
아니야.
어. 오빠가 지금 사십 대 초반이니까 <laughs> 이십 년은 됐네. 들어가야지.
엄마, 나 바지가 너무.
어. 메뉴. 우린 돼지갈비 두 개, 공깃밥 두 개, 어, 돼지갈비 세 개, 공깃밥 두 개, 일반 된장찌개 하나, 열무냉면 하나 먹어야겠다, 나중에.
돼지갈비 세 개인데? 알았지?
얘는 해파리 냉채네? 맛있겠네. 양념게장 좀 먹어볼까? 샐러드 좋아. 이거, 이건 옛날부터 있었다며? 여기 단골들이 얘기하던데.
뭐?
여기 이거 맛있다고.
어우. 어, 야, 오래, 오래됐다. 나도, 나도 한두 번 온 것 같아, 그때.
음. 음.
돼지갈비집은 요 소스 딱 느낌도 보면 알지.
음. 음. 이 소스.
응.
미식가네.
만드는 소스.
음. 이런 건 참소스.
어우. 참소스 이거 만드는 소스.
만든 소스? 음.
참소스보다 진하다.
그래?
이거, 이거 썩는다.
응, 응. 음. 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보 원하는 거 다 나오네. 쌀.
원래 딱 이게 기본 나와야 되는 게 다 나왔지.
어.
한 가지.
뭐.
백김치. 아니, 원래 그게 딱 옛날 그 돼지갈비집에 나온.
그래도 파지력이 잘 안 주는데 많은데. 왜냐면 이거 양파 이건 나오면 파지력이 없는 집은 많다 여보. 야, 맛있겠네. 돼지갈비. 삼 인분 모자라겠네.
정확하게 얘기해줄게.
응.
뼈 삼겹.
아, 뼈 삼겹. 돼지갈비가? 돼지갈비로 원래 <clears throat> 뼈 삼겹.
그러니까 돼지갈비보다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뼈 삼겹을 포로 떠서 만들어 놓으니까 돼지갈비는 그게 맛있지.
음. 음. 음.
돼지갈, 그러니까 돼지갈비 부위는 퍽퍽하거든.
응.
근데 이거는 삼겹살에다가, 어, 삼겹살에다가 뼈가 있는 삼겹살에 포를 떠서 딱 만드니까.
뼈삼겹이라서. 응. 어. 그럼 더 맛있는 거지.
참, 참고로 우리도 이걸 파는데 스킬 부족으로.
엄마, 이거 X가 안 눌려져.
<laughs> 스킬 좀. 안 눌려져?
어, 생긴 거 똑같잖아. 내 우리 판매하는 거고 생긴 거 똑같지?
그래, 여보 거 맛있더라. 맛있는데 뭐 팔아야 먹지. 사 먹지.
어,
안 돼, 이거 뭐
안 파는데 어떻게 먹노?
맞지?
눌려주는 거야?
응. 어, 부위 좋네.
코 잘 뜨, 코 잘 뜨시네.
응.
<laughs>
이것도 기술이다. 이십 년 기술 아니겠나?
어, 씨.
엄마, 그거 눌릴 데가 없어. X 누르면 되는데.
왜 안 되지?
그래, 해, 해봤어.
안 돼? 어, 때깔. 역시 고기 장인이야.
그것도 그 고기 좀 꿈같대. 그 동주인가?
아, 아, 맛있겠다. 나 돼지갈비 진짜 먹고 싶었는데. 오랜만이다. 응. 또 인스타용 하나 찍어줘야지. 어머. 어머, 내 얼굴이 나온다. 색깔 죽이네. 아, 된장찌개 해주시네. 감사합니다. 나 이런 거 좋아. 이거 무청이지. 이래서 좀 오래되고 옛날 맛집 이런 데가 좋다. 음!
맛있어?
무청에 열무 진해. 간장찌. 맛있네.
깡예룡이라고 했다?
잘했어. 어, 이거 고기 빼고 오빠.
아, 예.
감사합니다. 두 번만 잘라줘.
두 번?
불이 조금 세게 들어왔거든요.
예.
예, 중간에 스파이크 되면 타니까 바깥쪽으로 좀 빼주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또 예전 먹겠네, 그거.
응. 못 먹게. 못 먹게 식초하고 겨자하고 다 넣고 해야겠다. 이건 고기 먹어도 되는 거야?
음, 여기, 뭐,
이제 이거 먹어, 고기.
응?
고기 먹으라고. 음! 맛있네.
무슨 고기야?
돼지갈비.
좀 더 익혀 드시고 싶으면 바깥쪽으로 빼놓으시면 됩니다.
예.
다 먹어도 돼?
음.
음.
엉엉이 많이 먹어. 굿이야? 굿이야.
맛있네.
응. 굿.
장인이 뭐야?
아빠 쌈을 엄청 잘 싸.
밥 딱 깔고, 고기 두 점.
식초.
밥 깔고 고기 딱 두 점. 타들이 살짝 그냥
마늘 하나 올려야지.
마무리 마늘 짝.
야, 소주 한 잔 딱 들이키고 먹어야 되는데. 안 돼. 오늘 술 안 돼. 술 너무 많이 먹었어. 아. 이거 뒤집자. 이거. 맛있습니까? <clears throat> 맛있습니까?
맛있네.
맛있게 드십시오. 냉면이랑도 한번 먹어야지.
오이.
흰밥. 아, 이 집 밥도둑 맞네. 요렇게 해서.
음.
음!
맛있다.
음! 음, 맛있어. 이 인분 더 시켜야 될 것 같아, 여보.
어?
순삭. 돼지 맛있었어? 남는 거 다 먹어? 요, 남은 거 다 먹어? 응.